유튜브로 한번 라이브를 켜봤습니다. 아직 지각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여기 오신 분들은 네이버 아니고요. 유튜브로 가셔서 김대균 또는 비밀 양봉원 <laughs> 또는 폴라리스 펜션, 이걸 검색해서 라이브로 들어와 주세요. 조현서 친구가 제일 먼저 왔네. 어제 라이브 할 때 어떤 분이 매니저 어떻게 뽑냐. 그런데 지금 여기 유튜브에도 매니저가 있어요. 매니저는 채팅을 하면 옛날 우리말 그 벤치 모양, <laughs> 플라이어라 그래요, 영어에서는. 그 벤치 모양으로 딱 채팅에 떠요. 현서 채팅 한번 해봐. 현서 채팅 한번 해볼래? 네, 바로 요겁니다. 보이세요? 여러분이 채팅해 보세요. 벤치 모양이 안 떠요. 그 플라이어 그 연장이. 이 친구가 매니저예요, 지금.
그러네요.
그죠? 노경희님인가? 예, 지금, 예, 노경미님은 지금 하얀색으로 나오죠. 그죠? 예. 그게 다 저 관직이에요, 관직. <laughs> 어찌 말하면.
좋아요.
자, 화질을 어제 거랑 비교해 보세요. 어제 건 아프리카 TV 최고 화질이고 지금 거는 유튜브 일반 화질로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 정성우님 들어오셨고, 수능 강의 듣고 있었는데 라이브에서 왔어. 어이, 고마워. 노경미님 있고, 또 차이가 뭐냐면 글씨가 유튜브는 너무 작아요, 라이브가. 그래서 여기 또 이제 나중에 연세가 이제 나중에 들어가시면 글씨 작으면 이거 짜증나거든요. 이게 되게, 근데 아프리카는 이걸 두세 배로 키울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장단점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편리성, 접근성은 유튜브가 편한데 이제 아프리카도 장점이 있다는 걸 알아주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이분들 언제 오시나요? <laughs> 큰일 났다. 어제 강의가 마음에 안 들었나 봐요. 이거 큰일 났다, 이거. 오늘 안 오시면 큰일 나는데, 이게 제일 중요한 거 두 가지가 오늘 있는데, 준비 안, 몰라. 그냥 안 오신 분은 안 오신 분 탓이니까 난 모르겠어. 자, 몇 분 없어. 조현서 내 마음이 아프다 지금. 수강생이 왜 이렇게 없냐. <laughs> 안 오셨어, 안 오셨어. 어제 아드님 자랑하시던 분 안 오셨네. 아드님, 따님 자랑하시던.
정님이라는 분 오셨어요? YY정? 와주셨군요. 네. 반갑습니다. 아직 다 안 오신 거야. 근데 수업이 지금 준비 운동이라 연습 삼아 지금 찍어봤어요. 저 맨 뒤에 저를 도와주시는 최수래님도 계시고, 이제 또 한 분 오시고, 뭐 늦게 오신 분은 늦게 오시고 계시고요. 네, 조금 이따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